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십오일 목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믿음을 공유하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바울은 에베소서 본문에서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가정에서 자녀들과 부모들이 서로를 어떻게 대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옳은 것인지, 또 일터에서 종들과 상전들이 서로를 어떻게 대하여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정에서 자녀들과 부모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녀에게 부모는 어떤 존재일까요? 그 존재감은 마치 아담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위치에 견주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비록 자녀를 이 땅에 보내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이신 것이 분명하지만 부모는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녀를 이 땅에서 낳고 기르는 분들임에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을 향한 부모의 마음속에는 자녀들을 향한 사랑과 관심, 애정과 헌신이 있는데 이러한 특징들은 인간의 라는 그 본성에서도 오는 것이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까닭에 자녀들이 주 안에서 그런 희생과 사랑을 베푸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지극히 옳은 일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십 계명 중 다섯 번째 계명을 언급하며 그 의미를 더욱 굳게 합니다. 이 절과 삼 절의 기록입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 공경의 목적이 자녀들의 성공적인 인생과 장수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이요 계명이라는 데 있다는 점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것은 그 결과로 주어지는 혜택인 셈입니다. 한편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어떻게 대해야만 할까요? 부모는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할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을 앞에 두고 볼 때 부모가 하나님과 다른 점 중 하나는 하나님께는 자녀들이 소유물이지만 부모에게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부모에게 자녀들은 소유물이 아니라 위탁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큰 뜻 가운데 부모에게 맡겨진 이들이 자녀들이라는 믿음을 가질 때 부모는 억압이나 강압을 통하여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사람들이기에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를 통하여 자녀들을 훈련시키고 훈육할 따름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하려면 부모들은 자녀들 앞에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럴 때 때때로 부모의 훈계 속에서 자녀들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일이 쉬운 일이 아니지만 오늘부터라도 말씀을 의지하며 이 일을 시작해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믿음의 부모님들에게 성령께서 힘과 지혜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종들과 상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오 절의 기록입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바울은 상전들에게 순종하기를 마치 그리스도께 순종하듯 하라 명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회사의 주인이 아닌 직원으로 살아가는 현실에서 성도들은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해야만 할까요? 백이 년 전 독일의 경제학자였던 막스 베버가 개신교와 자본주의 정신이라는 책을 써서 오늘날까지도 서구 사회의 경제와 사회 구조를 이해하는 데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의 핵심은 이러합니다. 오늘의 서구 사회의 자본주의와 직업 윤리 형성에 신학자 칼빈의 직업 소명설이 상당한 기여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직업 소명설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걸맞는 달란트와 일자리를 주셨고 그 일을 성도가 믿음으로 감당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까닭에 성도가 주께 받아 하는 모든 일은 거룩한 일이요 성직이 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일터에 임할 때 코람데오, 즉 하나님 면전에서 일한다는 각오와 다짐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갑니다. 이런 생각은 오늘 본문에서 출발합니다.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의 내용입니다. 상사들을 대할 때 그리스도께 하듯 하고 주께 하듯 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라는 이 가르침은 그 일이 먹고 살기 위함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먹고 사는 것은 그 결과 중 하나이고 그 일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직장에서 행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보시고 평가하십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책임감 있게 일할 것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반면 직장 상사들은 직원들에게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할까요? 구 절의 기록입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라고 기록합니다. 이와 같이 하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표면적으로는 직원들을 대할 때 그리스도를 대하듯 주께 하듯 하라는 의미이지만 내면적으로는 직원들을 대할 때 자신이 비록 사장이고 상관이지만 자신 역시 그리스도의 종인 것을 잊지 말고 직원들을 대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대하라는 것입니다. 상전이라는 명목으로 위협을 가하거나 사회적 위치가 상대적으로 낮은 직원들을 하대한다면 그 행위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실수를 하는 셈이 됩니다. 직원이든 주인이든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알라는 바울의 이와 같은 기록은 상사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직원들을 대해야 할 분명한 이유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또 직장에서 주인과 직원 간의 관계에서도 그 관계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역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속에 깊이 들어가는 복을 누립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는 자들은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그 관계가 뒤틀어지고 껄끄럽게 되거나 심지어 끊어져서 회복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혹시 그 관계가 어려워져서 지금 힘든 상황 속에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도 여전히 늦지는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한 믿음 안에서 부모와 자식들이 또 주인과 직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역사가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한 만큼 그대로 몸소 실천하여 가정과 직장에서 또 교회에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침 성령께서 우리 모두를 이처럼 이끌어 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크나큰 섭리 가운데 저희들이 한 가정에서 자녀로 또한 부모로 오늘까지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자녀들을 대할 때 또 부모님들을 대할 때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말씀대로 실천하여 오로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일터에 보내주시고 이러한 일 저러한 일을 통하여 오늘까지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가 결정하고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크나큰 섭리 가운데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귀한 일인 것을 깨닫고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인들은 직원들에게 또 직원들은 주인들에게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있는 그대로 실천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우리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그 간구를 들으시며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크고 작은 많은 문제를 주님 앞에 놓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모든 간구 오늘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아버지께서 선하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택하신 귀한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